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진희의 인터뷰 진행자 한진희입니다. 김천시장 선거를 앞두고 시민들의 관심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후보님들을 모시고 김천 미래에 대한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시는 후보님은 김응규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후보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민 여러분들께 간단한 자기소개와 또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시장 예비후보 김응규입니다. 여러분들 성원 덕분에 사선 도의원을 거쳐서 경상북도 의회 의장까지 역임한 여러분의 성원을 진심으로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초유의 우리 시정 공백으로 김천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의 상황에서 저와 같이 경험 많고 검증되고 준비된 그리고 강한 추진력이 있는 저 김응규가 적임자라 생각하고 이번 김천시장 재선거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에 많이 바쁘시죠?
예.
<laughs> 많은 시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시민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 지금 김천 시민들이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현재 김천 시민들이 가장 바라는 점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지금 뭐 우리 사회자 말씀대로 핫 이슈가 한 두 가지 정도가 김천에 지금 이렇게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선 지금 우리 시정 공백으로 이루어지는 김천시장 재선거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고, 또 하나는 SRF 폐플라스틱 소각장 문제로 시민들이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많은 시민 여러분들의 요구, 사항 이런 목소리를 들으시면 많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네, 그 SRF에 대한 그 후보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거든요.
예, 예. 제가 지난해 12월 20일 날 김천시장 재선거에 출마하는 기자회견 때 제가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네.
우리 선출직이나 모든 공직자는 시민들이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시민의 건강권을 지켜드리고, 그리고 자연재해로부터 시민의 재산권, 생명권을 지켜드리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책무라고 생각하고 또 기본 책임입니다.
네.
그런데 허가 과정이라든지 또 지금 우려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너무 좀 소홀히 하지 않고 있다는 우려도 들고, 특히 지난 1월 22일 날 김천시의회에서 이 SRF 소각장에 대한 최종 용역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네.
그 보고에서 보고하는 그 여러 교수님들의 말씀을 듣고 많은 시민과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SRF의 실체를 보고 아, 저렇게나 우리 시민의 건강권을 해치는데라는 그런 논란과 함께 저 SRF 소각장이 허가가 어떻게 났으면 어떻게 저렇게 진행됐을까 하는 의구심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사실.
네.
그래서 여하튼 이 SRF 문제는 우리 시민들이 지금 초미 관심사고 예전보다는 많은 지금 관심을 갖고 지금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후보님께서는 SRF가 지금까지 진행되어 있는 것들을 시민들을 위해서 중단을 시키겠다 하는 의견이신 건가요?
예, 그날 용역 보고에서 보면은 그 소각장 5km 이내, 반경 5km 이내에 우리 시민이 68%가 거주를 하고 있답니다. 약 8만여 명.
네.
그런데 그리고 대기를 오염시키는 유해 물질과 또 특히 어린 아이들이나 청소년 또 노약자들에게는 치명적인 그런 그 위험을 주고, 그리고 또 토양과 이런 환경에도 엄청난 훼손을 시킨다는 그런 보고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시장이 되면은 현재 허가난 과정도 살펴보겠지만은 재검토를 분명히 할 것이고, 또 사업을 하고자 하는 업주 측하고도 많은 대화와 실마리를 풀 수 있는 그러한 해결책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시민의 혈세를 마구잡이 퍼주기식으로 업자한테 줄 수는 없고, 그 그에 상응한 어떤 사업을 취소해 주신다면은 시민의 동의를 얻어서 저는 그것을 재검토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음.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후보님의 의견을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제 후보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제 김천시장으로서 앞으로 그리는 이제 모습들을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선거를 앞두고 공약도 준비를 하셨을 것 같아요. 김응규 후보님께서 생각해 놓으신 공약들 중에 대표적인 것들만 몇 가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또 뭐 앞전에 이야기와 비슷한 뭐 맥락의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우선 우리 김천에 거주하는 시민들은 하나같이 좀 고령화도 되고 또 저출산은 뭐 전국적인 세계적인 추세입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시민만큼은 의료질을 서비스를 향상시켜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도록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현재 우리 김천의료원이 도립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철호 지사 고향이 김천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철호 지사와 함께 상의를 해서 그것을 우리 김천시로 이양받아 가지고 만 65세 이상 노인마 진료 입원 치료할 수 있는 전국 최초의 노인 전문병원을 저는 설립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요즘 그 뭐 여러 후보님들이 뭐 종합병원, 삼성병원 뭐 분원 유치를 하는데 그건 제가 봐서 조금 실현하기 조금 힘든 공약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왜냐하면은 현재 우리 제일병원도 여러 가지 문제상 지금 수원의 큰 병원을 갖고 이제 그 곧 개원을 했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쪽 병원은 또 뭐 다른 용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일반 의료원이나 종합병 큰 거는 그 병원에 뭐 투자도 있겠지만은 또 운영비, 유지비 이런 것도 만만치 않고 우리 현재 우리 시민의 인구는 13, 4만 밖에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타산면이나 이런 게 저는 안 맞다고 보고 대학교 부속병원은 공공성을 띈, 공익성을 띈 대학교 부속병원은 분원은 저는 유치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제가 경북대학교 관계자, 영남대학교 이렇게 제가 한번 미팅을 해보았습니다.
네.
우리 시에서 부지를 제공하고 이거는 공익성이기 때문에 시비와 도비와 또 국비를 지원해 줘서 건축비라든지 의료장비를 이렇게 좀 저희들이 도와주면은 관계자들이 능히 검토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의 생각은 뭐 땅도 한 몇만 평 저희들이 제공해주고 뭐 지금 땅값 해봐야 그렇게 비싼 게 아니거든요. 우리 김천 지역에는 그런 한 2, 30만 땅 3만 평 해봐야 한 100억 정도 됩니다. 능히 뭐 다른 사업에 비하면은 시민의 건강을 지키고 생명을 지키는데 저는 큰 돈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 위에 드는 예산은 또 어느 정도 드는 거는 제가 확실히 추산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여하튼 해서 우리가 구미의 순천향병원이나 차병원을 능가하는 그러한 우리 양질의 병원을 저희들이 유치만 되면은 구미시와 상주, 영동, 멀리는 진주까지 이 경상남북도에 있는 우리 환자들을 김천에 뭐 의료 관광은 아니겠지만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저는 기회가 된다고 저는 자부를 확신을 합니다. 예.
네.
예.
일단 후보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시민의 건강이 최우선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시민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의료 서비스, 를 가지고 공약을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또 다른 혹시 공약 있으신가요?
예. 예. 그리고 저희들 김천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떤 분들은 공단을 조성해서 공장을 유치하자 하는데 사실 구미도 공단을 조성했지만은 양질에 입주하는 기업들이 잘 없습니다.
네.
왜? 고용을 창출할 수 있는 고용 인력이 저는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 특히 우리 김천은 다 수도권에 몰려가 있는 우리 고용될 만한 인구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그 우수한 그런 기업들이 우리 김천을 올리도 만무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보다는 다른 관광 쪽에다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여주나 이천에 있는 명품 프리미엄 아울렛이라고 있습니다.
네.
경기도 여주에 있는 것은 롯데에서 하고 또 이천은 신세계에서 합니다만은 저희 김천은 접근성도 좋고 국토의 중심이고 그래서 멀리는 대전, 광주, 또 대구, 부산 이 우리 한반도의 중남부를 아우르는 그러한 명품 프리미엄 아울렛을 그래서 저는 유치만 하면은 양질 일자리도 한 3천여 개. 지금 대구 동대구역에 있는 신세계 백화점이 세계에서 두 번째 큰 백화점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도 한 2천여 명의 고용 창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보다도 더 큰 규모의 프리미엄 아울렛이 유치만 된다면은 더 많은 인력도 유치가 되고 고용 창출이 되고 그리고 그 옆에는 농산물 소도매시장을 개설해서 거기에 직지사와 연결해서 저는 봉산들, 그 봉산 대항 그들이 넓거든요.
네.
거기는 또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고속철이 지나가고 국도가 지나가기 때문에 PR 광고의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접근성도 좋고 당연히 이래서 그런 자리에다가 이러한 것들을 뭉쳐서 직지사와 함께 이렇게 관광과 함께 하면은 연간 적어도 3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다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음.
요즘 관광은 예전에는 직지사 같은 거는 불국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유적지, 사적지로서 우리가 찾아갔지만 그런 데는 요즘 조금 관광객이 줄었습니다. 왜?
네.
요즘 관광객은 사회자님 아시다시피 멀티관광, 복합으로 이루어지는 먹고 즐기고 체험하고 힐링하고 안 그렇습니까?
네.
이런 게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관광이 돼야지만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뭐 실현 가능성이 있다 없다는 잘 정말 자신감은 있습니다만은 확신은 하지 못하지만은 제가 시장이 되면은 저희 특유인 배심으로 배짱으로 한번 밀어붙일 그런 작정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 그 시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 창출, 경제 효과를 위한 이 관광과 프리미엄 아울렛의 어떤 조화, 그리고 우리 시민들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오는 많은 분들이 김천에서 돈을 많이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김천시장에 대한 시민 여러분들의 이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 근데 사실 이번 재선거는 임기가 그렇게 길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사실 시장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장기적인 측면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그 다음을 염두에 두시고 장기 비전을 좀 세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후보님께서 생각하시는 김천의 미래, 더 나은 장기 비전이 있다면 김천은 이런 모습으로 좀 내가 설계를 하고 싶다, 그려나가고 싶다 하는 포부, 비전이 있을까요?
예, 뭐 조금 전에 질문에 좀 중복되는 그런 답변이 되겠습니다만은 우선 찾아오는 김천, 우리가 전부 그 함평에 전남 함평에 그 나비 축제, 또 예천의 곤충 축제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그 뭐 방문을 하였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도 우선 관광객을 유치해서 다른 자원보다는 우리가 관광객을 유치해서 김천 찾아오면은 김천이 뭔가 전국적으로 그런 어떤 이름도 이름이겠지만은 와봐야 살기 좋은 곳이다 아닌 곳이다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사람이 찾아오는 김천을 만들고 싶고, 특히 우리 저희들 아까 제가 농산물 도소매시장이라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김천은 천혜의 농산물을 이렇게 생산, 재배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추고 있는 데입니다.
네. 네.
첫째, 우리는 김천에 있는 이 감천 젖줄 물하고 직지천, 이 물이 풍부하고, 그리고 좁은 도시이지만 지역이지만은 토양이 아주 다양합니다. 감천에는 참외가 돼도 직지사나 대양봉산은 참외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토양도 다양하고 하다 보니까 생산되는 종류, 종목도 엄청 많습니다.
네.
또 특히 배하고 사과는 사실 남부 지역과 북부 지역으로 조금 이렇게 지역의 차이가 있는데 우리 김천을 같이 공존도 해서 생산이 되고 할 정도로 많은 과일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런 장점, 그리고 특히 우리 김천은 자연재해가 적습니다.
네.
예, 우리가 2000년도에 루사나 그 이후에 그 매미 태풍으로 타격을 입었습니다만은 그것은 전국의 다른 심한 지역보다는 좀 덜합니다.
네.
우리 김천은.
음.
그래서 자연재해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생산되는 농산물을 제가 지금 농산물 도소매하는 것은 이렇게 각 조합들이 직지조합의 포도라든지 남김천 농협의 자두라든지 복숭 이런 것이 우리 시에서 장소는 제공하고 그 각 조합들이 들어오고 또 김천청가나 김천농협의 도매청가도 다 들어와서 거기서 전국적으로 도매도 하고 또 전국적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소매도 하고 프리미엄도 가고 직사도 가도록 이렇게 해서 거기에 들어오는 우리 농업인들한테는 제가 포장 박스라든지 농비를 최대한 지원해주고, 여하튼 저희 시는 팔고 또 생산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 시에서 책임지고 도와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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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조그마한 시장이 아니고 서울의 가락동 시장을 능가하는 정도의 대규모로 이 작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크게 해서 그래야지 시민들이 올 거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찾아오는 김천의 도농 복합도시로서의 전국에 소멸되는 도시 안 돼가도록 제가 뭐 최대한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후보님께서 그리는 김천의 모습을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그리고 도농복합도시에 특화된 것, 김천이 가지고 있는 천혜의 자원과 장점을 살려서 관광도시로서 그 네임 밸류를 더욱더 높여가겠다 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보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내가 시장이 돼야 하는 이유, 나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 다른 후보들과 다른 차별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뭐 제 자랑하기에 좀 부끄럽습니다만은 저는 정말 경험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거를 통해서 저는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는 지역도 누구 어느 후보보다 잘 알고 특히 시민 여러분들의 잘 알고 목소리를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자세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이러한 강한 추진력으로 이 위기에 빠진 우리 김천시를 저는 이끌고 가고 쇄신하고 변화시키는 사람은 적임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지막 임하는 기회로 생각하고 이번 선거에 출마를 합니다. 그래서 시민 여러분, 정말 누가 더 김천을 위해서 일했고 누가 더 김천을 위해서 잘할 것인가를 아마 시민 여러분들이 잘 심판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쭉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혹시라도 내가 이 이야기는 꼭 해야 되겠다라는 마지막 한 말씀 있으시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우리 사회자님께서 그동안에 뭐 했는 일이 없는가 이래 물을 때도 그건 안 물어보시네요.
<laughs>
그래요. 그래 저는 도의원, 시의원, 도의원 이렇게 하면서 의장까지 했습니다만은 저 나름대로 사실 많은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홍보를 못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왕 시간을 주셨으니까 제가 제 자랑 겸 홍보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예. 저는 도에 16년 동안 하면서 의장 재임기간 뺀 나머지 14년을 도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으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천 관내에 학교 시설 개선 문제, 환경 개선 이런 데 저는 집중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 돈으로 따지면은 약 아마 한 사람은 1,000억도 더 저는 갖다 줬다고 투자를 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하면 뭐 허위사실 유포가 되니까 할 수가 있지만 분명히 저는 지금 제가 있는 자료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각 초등학교의 다목적 강당을 우리 지뢰초등학교 다목적 강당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감천초등학교 강당까지 관내 학교의 다목적 강당을 제가 거진 다 세워드리고 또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경상북도 교육청 직속기관이 김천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시가 제일 먼저 시로 승격된 것도 제일 먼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제가 직속기관을 만들려고 구농수초등학교에 학생문화예술회관을 약 한 90억 들여가지고 만들어놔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금 많은 학생들이 이용을 잘한다고 아쉬운 분들은 저한테 칭찬을 합니다. 그리고 다만 학교에 시설이 있는 것은 무슨 칭찬을 듣고 된 것은 아니고 우리 미래의 세대인 어린 아이들에게 해준 거기 때문에 마음은 뿌듯합니다. 칭찬 못 들었어도.
또 제가 김천의료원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도에 98년도에 가보니까 홍준표 지사가 경남지사 할 때 경남 진주의료원을 폐쇄를 시켰습니다.
네.
노총 또 적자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 김천의료원도 그 당시 때 만성 적자에다가 또 그 민노총 또 직원들 월급이 제대로 제때 급여가 안 되다 보니까 뭐 지금 뭐 태반 비슷하게 태업 비슷하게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료원장부터 지사한테 건의를 해서 교체를 했습니다. 해서 좀 유능하신 분 모시고 오셔가지고 앞에 본관에 100억, 또 신관 100억, 본관 50억 리모델링비, 또 장례식장에 40억, 그리고 약값을 우리 행정사무감사를 나가니까 김천의료원 외에 우리 경북에 3개 의료기관 2개 더 있습니다. 포항과 안동에. 거기는 마신 하나 100원 주고 사는데 우리는 120원 주고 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의원님들이 이거 리베이트 받아먹은 거라고 야단 났더라고요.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약값이 한 32억 원 있어요. 외상이. 그렇게 이 도매상이나 제약회사에서 그러면 아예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 장 하던 사람들하고 거래하게 되겠지 않습니까? 하다 보니까 이자까지 다 붙인 거예요. 그걸 알고 막 수년간에 걸쳐서 약값을 다 상환했습니다. 특히 또 직원들 임금 체불된 것도 몇 년을 다 해결하고, 그 이후에 또 여러 의료원장이 바뀌었습니다만은 저하고 같이 합심을 해서 김미경 원장님이라고 여성 원장님이 앞전에 계셨습니다.
네.
그때는 전국의 제1등 의료원으로 표창도 받고 그래 선정이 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걸 잃어보면서 제가 뭐 다른 사람 잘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몇 사람만. 거기에 다시 돈 주는 거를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제가 뭐 의인들, 우리 시민들이 시기 죽기 때문에 그래 그런 거로서 내가 했는 일이다 이런 생각하고 그냥 자부심만 갖고 있고, 특히 소방서, 양천인 소방서도 제가 한 건축비를 한 130억을 제가 의장으로서 받아가 있는데 부지를 제공 못 받아가지고, 그래서 양천 거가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공기관은 농업진흥구역에도 건축이 가능하다 이래 돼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걸 제가 그 땅을 한 3,000평 확보해가지고 그리고 의료원을 설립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시민들이 많은 분들이 알지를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도의원으로서 우리 역할하면서 시민들한테 보답을 했다. 이래 저는 이렇게 자부합니다. 예, 자랑을 많이 해서 미안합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예.
그동안의 도의원으로서 시민 여러분들의 생활에 깊이 관여해서 그동안 하셨던 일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홍보를 해주셨는데 속이 좀 시원하신가요? 네.
아유, 이런 거 예.
네, 오늘 김응규 예비 후보님과 함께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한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지금 저희들 시장 후보님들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고 우리 후보님들 서로 비방하지 말고 흑색선전하지 말고 다 선의의 경쟁하도록 우리 또 시민들한테 그러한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도록 합시다. 시민 여러분, 저 김응규 어려운 우리 위기의 상황에 폭넓은 인맥과 강한 추진력으로 또한 오뚜기처럼 불굴의 투지로 또 여러분을 항상 곁에서 동고동락해온 김천의 지킴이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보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한진희의 인터뷰는 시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